네, 안녕하십니까. 하나바TV의 김진철의 현장 목소리 김진철입니다. 오늘은 지난 4월 22일 날 평택항에서 23살의 비정규직 대학생이죠. 이선호 학생이 개방형 컨테이너 작업을 하다가 300kg 되는 컨테이너 밑에 깔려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와 관련해서 고 이선호 군의 죽음에 대한 대책위 집행위원장인 김기홍님과 연결을 해서 현장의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김기호 대책위원장님 되시죠?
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바TV의 현장의 목소리의 김진철 집사라고 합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네, 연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별 말씀을요.
자, 저희가 지금 그 4월 22일 날 그 평택에서 그 우리 비정규직으로 일하고 있던 학생이죠.
네.
학생 이선호님.
네네.
이선호님이 안타까운 사고를 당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뭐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했지만 그래도 좀 더 현장에서 집행위원장으로 수고하고 계신 김기홍님하고 연결을 좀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이 내용을 좀 더 이제 뭐 기독교 교인들이나 일반 시민들한테 많이 전달을 해드리고자 저희가 전화를 드렸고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일단 제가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이 사고가 도대체 어떻게 발생이 된 거예요?
뭐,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요.
네네. 네.
뭐, 현장에서 이 지게차와 같은 중장비 작업을 할 경우에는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서 신호수를 배치하거나 현장에 안전관리감독관이 반드시 배치돼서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작업 반경에는 왜냐하면 이 지게차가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렇죠. 예.
전후, 좌우 시야 확보가 안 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건설 현장에서도 지게차 추돌에 의한 사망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현장에는 관련되지 않은 노동자들의 출입을 금지시킨다든지 또 지금 지게차 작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안내 표지판의 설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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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부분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채 무방비 상태에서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네.
일단 이제 가장 그게 큰 문제고요.
아, 네네.
일단은 뭐 우리 고 이선호 군 경우는 지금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듯이 개방형 컨테이너라고 해서 컨테이너를 이제 적재하는
네. 그렇죠. 예. 네네.
것인데요.
네.
그쪽 이제 날개 부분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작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작업을 할 때는 날개를 폈다가 작업이 다 끝나면 날개를 이제 접는 건데, 이 날개 부분이 무게가 300kg에 이르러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무너지게 되면 그 근처에 있으면 당연히 중대 어떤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현장에 있는 어떤 작업 지시자가 이 핀이
그렇죠. 네.
이제 개방형 컨테이너 날개 부분에 고정 핀을 고정을 해두면 이게 이제 넘어지지 않는데, 핀을 제거한 다음에 이것은 이제 핀을 제거한 다음에 지게차로 밀어서 날개 부분을 눕히는 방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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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게 되게 무겁기 때문에 그냥 뭐 사람의 힘으로 그냥 넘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
아무튼 이제 그런 곳인데 지게차를 가지고 날개 부분을 덮고 이러는 작업이 이루어지는 그런 현장이었는데, 핀이 다 제거된 상태에서,
네. 네네. 네.
바닥에 있는 컨테이너 바닥에 있는 나무 그 가지들, 잔해들, 작업하면서 생긴 이런 것들을 이제 제거하라는 지시를 받고 제거하는 과정에 지게차가 왼쪽에 있는 컨테이너 날개를 접고, 또 그 이선호 군은 오른쪽 방향에 있는 나무 잔해들을 주우려고 하다가 오른쪽에 있는 컨테이너 날개 부분을 지게차가 물리적 충격을 가해서 접는 것과 동시에 왼쪽에 있었던 고 이선호 군이 주우려고 하는 그 순간에 왼쪽에 있는 날개가 바로 또 눕혀지면서 사망에 이르게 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음. 네. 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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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저께 그 모 방송에서 그 동영상이 유출, 그 CCTV가 유출이 됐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편집본이 나왔었습니다.
예.
예, 예.
저도 그 내용, 그걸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 참으로 끔찍했습니다.
네네.
근데 보니까 그 이선호 군이 그 일을 하면서 안전모도 안 쓰고, 그러니까 적어도 기본적으로 안전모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고 할 수 있게끔 안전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데, 물론 뭐 300km가 떨어졌다고 해서 떨어지면 안전모도 큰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안전모는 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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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뭐 가장 기본적인 안전 수칙이 현장에서 전혀 지켜지지 않은 거죠.
전혀 지키지 않았네요.
네네.
이게 지금 우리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우리가 김용균님 그 이후에 노동단체나 시민사회단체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거 제대로 만들어서 이거 처벌하자라고 해서, 그리고 또 이런 두 번 다시 이런 젊은 그 목숨들이 비정규직으로 일하다가 죽지 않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끔 많이 노력을 해왔는데 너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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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참, 그러면 저기 지금 현재 상황은 어, 뭐, 이렇게 지금 장례를 못 치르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21일째 지금 이제 그 장례를 못 치르고 빈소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그러면 뭐, 그 회사 측에서 하청업체고 원청은 따로 있으니 지금 이와 관련해서 뭐 협상이라든지 뭐 해결 의지는 지금 보이고 있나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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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는 뭐 협상 단계라고 볼 수는 없고요.
네,
현재는 우리 유족의 뜻에 따라서 철저한 진상 규명, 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사고가 발생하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그것에 따라서 책임자 어떤 처벌 문제라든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그쵸. 그게 우선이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또 고 이선호 군의 아버님의 뜻도 더 이상 고 이선호 군과 같은 제2, 제3의 이선호 군과 같은 죽음이 이 땅에서 일어나서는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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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확신을 갖고 계시고 또 그런 결의를 갖고 뭐 거리에 나가서라도 이런 재발 방지 대책 만들기 위해서 싸우시겠다, 이런 뜻을 비추신 거거든요.
네, 네. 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네네.
우리가 이게 구역의 김군이라든지, 김영균 동지라든지, 뭐, 그 아버님들이, 부모님들이 결국엔 그 사회의 잘못된 제도와 시스템에 의해서 안타까운 자식들을, 생때 같은 자식들을 잃었는데, 그분들이 결국엔 결의에 나와가지고 외쳐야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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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아, 정말 또 고생이 많으시고요.
네.
좀 이렇게 저희들도 뭐, 저희가 이제 기독교 진영이 19일 날 기도회를 하러 가지만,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좀 또 우리 김기홍 집행위원장님이 또 오늘도 뭐 회의도 많으시고 바쁘시니까 오늘 통화 내용은 이렇게 간단하게 저 정리하고요.
아니, 별 말씀을요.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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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희가 또 19일 날 아니면 또 그 이후라도 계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방문을 해서 같이 진행, 이 문제를 처리하도록, 해결이 되도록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힘을 보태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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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좀 시간이 허락이 되면 예, 네, 꼭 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저는 당연히 이제, 저는 이제 고 이선호 군 산재 사망 대책위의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고, 현재 민주노총 평택 안성 지역 노동조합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셔요?
네네네.
네네네네.
이제 이 산재 사망 사고와 관련해서 저희 조합원은 아니지만 오히려 노동조합 밖에 있는 노동자들은 권리를 주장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구조적인 조건 속에 놓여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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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조직된 노동자들이 이런 미조직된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해서 싸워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투쟁에 함께하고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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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이 원인과 관련해서 앞으로 향후 이런 후진적인 어떤 산업 재해로 인한 사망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가 근본적인 어떤 원인, 문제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우리 그 진행자께서 소속되어 있는 단체와처럼 우리 시민사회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정부가 범정부 대책을 수립해서 대응하는 것처럼 이 산업재해와 관련해서도 일하는 노동자들이 앞으로는 더 이상 이런 노동 안전과 관련해서 노동 안전 권리가 침해되지 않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를 좀 꼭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것은 정말로 우리가 촛불을 들고서라도 우리 사회를 바꿔내야 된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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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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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않으면 21년째 산재 사망률 OECD 1위 국가라는 불명예, 창피한 이런 것들을 좀 바꿔나가야 되지 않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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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장례식장에는 고 이선호 군 빈소에는 이선호 군의 친구들이
네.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봤습니다.
첫날부터 이선호 군 친구들이 이선호 군에게 약속한
네. 네.
분양소에 향을 이제 이 향이 절대 꺼지지 않게 하겠다. 그래서 이제 밤을 새면서 이 친구들이 예, 그 지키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아직도 그 냉동고 속에 보관되어 있는 이선호 군이 하루빨리 장례식을 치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서요.
아이고. 네. 네네. 아이고.
저는 뭐 사실 어른으로서 되게 부끄럽습니다.
네. 아, 우리 김기홍 집행위원장님 목소리가 약간 많이 메이시는데 <laughs> 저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네.
이게 지금 이게 왜 매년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이 젊은 청년들이 왜 이렇게 죽어가야 되는지 저희들도요 계속 기도하고 그리고 또 현장으로도 연대하고 그다음에 이 중대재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들도 투쟁 대열에 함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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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꼭 우리 사회가 이윤보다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예, 생명을 더 중시하는 그런 사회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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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네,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네.
더 이상 안타까운 죽음이 죽어서는 안 되죠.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일단 그 김기홍 집행위원장님 좀 많이 좀 수고 좀 해주시고요.
예, 예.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조만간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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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평택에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고 이선호 군 대책위 집행위원장인 김기호 집행위원장님하고 전화 연결을 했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내용 다 들으셨겠지만 너무 안타까운 일이 매년마다, 매년이 아니죠. 매달 발생하고 있다고 봅니다. 지금 김기호 대책위 집행위원장도 전화 연결 도중에 목이 메어서 잠깐만 이제 말을 머뭇거리시던데, 가슴이 아프네요. 우리 김영균 어머님, 고 김영균 동지의 어머님 김미숙님께서 그런 말을 했죠. 여의도 국회의사당에서 농성 중에 있을 때 이런 안타까운 작업 현장, 죽음에 내몰린 아이들이 일하는 현장에서 왜 우리들이 좀 더 관심을 갖지 못했나, 그걸 지금 후회한다 라고 하는 내용을 김영숙 어머니, 김영균 동지 어머니 김민숙 님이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작업 현장, 산재 현장은요, 남의 얘기가 아니고 곧 우리 얘기고 우리 후세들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도 좀 마음이 좀 아프고 말이 메이는데요. 이 이선호 군의 죽음이 더 이상 헛되지 않게끔 우리 기독교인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 지금 22일 1일차째 장례를 못 치르고 있고, 그 학생들, 이선호 군의 학생들이 와서 좀 장례 현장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시민 여러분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뭐 오늘 그 서울노동청 을지로 2가죠. 을지로 2가 서울노동청 앞에서 저녁 7시에 고 이선호 군을 추모하는 문화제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여러분들 좀 참석 좀 해주시고, 그리고 5월 19일 날 기독교 진영에서 이선호 군을 추모하는 연합예배를 장례식장에서 오후 2시에 합니다. 평택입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 좀 많이 참석해 주시고, 더 이상 구의역 김군과 태안화력발전소 김영균, 그 다음에 다시 또 평택항에서 발생한 이선호 군의 이런 안타까운 죽음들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반성해야 됩니다. 김영균 동지가 죽고 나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고 얼마나 노동계와 시민사회단체가 서명을 해가면서 이거 만들어야 된다, 노동자들의 안전을 보호하지 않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처벌해야 된다라고 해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입법 촉구해서 서명까지 진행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국엔 올 초에 민주당과 국민의힘이죠. 국회에서는 이 법을 우리가 원했던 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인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아니라 중대재해기업처벌면제법을 통과시켜버렸습니다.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과연 젊은 청년들의 안타까움을, 죽음을 이런 식으로 기업의 이익만 대변하는 그런 입법 활동을 해서 되겠습니까? 지금의 저 국회 자기 자식들이 죽었다 치면 이런 처벌 면제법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 우리 시민들, 기독교인들 관심 가지고 우리가 더 이상 안타까운 죽음이 없도록 함께 연대하고 함께 투쟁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김진철의 현장 목소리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